안녕하세요. 어!
양말이에요.
복 많이 받으세요.
맛있어, 맛있어.
귀여운 쌤 모습도 얼마 안 남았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해? 예수의 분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 이뻐.
박수.
흙으로 가서.
동생이 꽃시장에서 꽃을 사다 줘서 집이 엄청 화사해졌어요. 집마다 물 갈아주고 밑단 정리해줘야 하지만
아, 꽃은 너무 예쁘다 진짜. 되게 존재만으로 이렇게 집을 환하게 밝혀주는지. 아이고,
떨어진 꽃송이가 가여워.
좀만 더 살다가 외롭지 않게.
저녁이 되어
어서 오세요. 어머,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어. 머리에.
안녕하세요.
형아, 머리 어때?
머리요? 귀여워요.
귀여워?
조카가 둘째 학원 끝나기 기다렸다 족발 맛집에서 족발을 포장해 왔어요.
야, 너 살까지 없다?
뭐야?
맛있겠다.
똑바로 나왔어요.
오늘도 아이들과 야식 먹는 날이에요.
진짜 웃기다.
왜요?
다 인증샷 찍고 있는 거야? 짠. 맥주 한잔 할까?
또 둘째를 쳐다보면
진짜?
맥주를 가져다 줘요.
먹읍시다.
아, 맛있겠다. 귀여워.
그러면은 잔에다 좀 따라 마실까? 콸콸콸콸콸콸. 어때?
그러네요. 갖다 달라는 소리죠?
<laughs> 역시. 센스가 있어야 돼, 그치?
입으로 내는 사운드 효과.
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콸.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아, 스텔라. 아.
<laughs> 자, 건배. 엄마는 맥주, 너희는 두유.
아이들과의 시간은 늘 즐거워요.
<laughs> 건배.
건배!
건배.
짠! 잘 먹겠습니다.
맥주가 술술 들어가요.
내 시킨 대로.
아우, 맛있다.
하나씩.
난 없으니까. 맛있어? 어, 너무 행복해? 표정이 너무 리얼하다. 진짜 배고팠구나. 말 먹어?
이 정도야?
긍정 표현을 참 잘하는 이쁜 조카예요. 그때 막둥이가 운동 끝나고 돌아왔는데 또 홀쭉해져서 왔네요.
닭들이 왔어?
어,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강아지처럼 제일 먼저 하는 건 형과의 포옹. 늘 봐도 이쁜 모습. 형제의 투샷을 바라보고 있다가
형아 왜 좋아?
착해.
그래서 좋아?
참 단순한 답변에
너무 남자아이 같은 답변이다. 무슨 생각하면서 열심히 뜯어?
호랑이. 아까 그거 보다가 잤어. 동물왕국. 호랑이가, 아니 사자가 사냥하고.
하지만 넌
강아지야.
라며 부르니
강아지야? 호랑이야.
엄마의 장난을 맞춰주는 막둥이의 모습을 볼 때면
호랑이야? 귀여울 때 모습도 얼마 안 남았어. 많이 보고 많이 담아놔야 돼.
조급한 엄마의 마음을 알련지. 다음날 아침
뭐 하는 거야? 배고파서? 야, 이모가 밥 해놨는데.
그래가지고 그렇게 둘러.
배고팠죠? 이거 너 좋아하는 거 해놨는데 이모가.
와.
너 좋아하는 거지?
네.
돼지고기랑 햄이랑 두부랑 참치랑 다 넣고 이모가 짜글이처럼 끓였어.
네. 와.
비벼 먹으면 맛있겠지?
네.
강아지 둘이 거실에서 노는데
PC방에 PPT 있어?
우리 집에도 있어.
나 빨래 개려고 거기다 놔둔 건데
서로 디스하며 아무 생각 없이 노는 우리 강아지들.
듣지는 않고 그 위에다가 다 그렇게 하면 어떡하니? 이거 누구네 거야 빨래?
우리 집 거요.
그지? 그럼 누가 개야 되겠어?
눈치 빠른 조카는 빨래를 개기 시작하고 집안일 싫어하는 둘째도 마지못해 빨래를 개며 집안일을 함께해요. 어제 남은 족발이 또 먹고 싶다 해서 채 썬 양배추 무침과 콩나물 무침을 곁들여 먹으려 해요.
깔끔하게 볶아줄게.
당근 채 썰다 채칼 생각나 오이는 채칼로 내리며
누구 아들이야?
이렇게 말장난치며 요리 중. 데쳐진 콩나물 500g에 다진 마늘 한 술,
다진 마늘이 꼭 들어가야 돼요. 한 숟가락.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가야 되냐? 매콤한 고춧가루.
그건 어딜 가도 빠지지가 않아.
<laughs> 이거는 꼭 필요한 거예요. 매운 고춧가루는 모든 음식의 맛을 살려주는 거거든요. 참치 한 술 넣어주세요.
참치액 한 술 반, 깨 넣고
참기름은 마지막에 넣어줘야 돼요. 처음부터 넣고 버무리면 콩나물이 텁텁해져요. 참기름을 넣어주는 거예요.
참기름 2술 넣어주니 고소한 향기에
아, 진짜
정말 맛있겠네요.
승민이는 참기름 들어간 거 안 좋아?
맛있겠다. 제가 어디다 드리면 될까요?
수북히 쌓아주세요. 네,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맛이 어때요? 저도 먹어볼래요.
아, 옳지. 맛있어요?
초장, 참치액, 설탕, 고춧가루, 다진 마늘, 깨 넣어 양념 만들고 양배추와 당근, 오이 넣어주고
당근 넣는 거야.
내가 섞을게요.
그럴래?
양념이 절대 많지가 않았네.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할 거거든요. 그러면 진짜 더 맛있어져.
이게 참기름 들어간 순간 맛이 달라져요.
좀 많이 주세요.
맛을 보니
이 맛이야.
뭐라도 돕고 싶은 조카는 그릇을 조심스럽게 꺼내더니 세팅을 하다 족발이 가까워지자 냄새 한번 맡고 둘째는 노래 부르며 음료수를 따르고 있는 게 마치 억강 종업원 같아요.
맛있겠다.
두 녀석은 영혼의 단짝 같은데 접시 가득 밥을 담아온 동생을 보고는
박수!
태어나서부터 쭉 케미 좋은 아이들이에요.
안방에
주말 아침 같이 밥을 먹고 있으면 배고픔을 잘 모르는 큰아이가 뒤늦게 합류해요.
왜 이렇게 부었어? 입술이랑?
남은 음식 없이 깔끔하게 클리어한 아침. 애들이 방에서 뭐하고 노나 가봐요.
나 이거 알아.
모르게 슬쩍 살펴보려다
어!
들켰어요.
별인 줄 알았어.
니네는 뭐 이렇게 꼬여있냐? 덥지도 않아? 아우, 더러!
그러던지 말던지 발목에 뽀뽀하는 막둥이 강아지. 엄마에게도 애교로 최선을 다해주고
너무 더워가지고 해볼래요.
여기 있던 살을 다 어디 갔어?
흙으로 갔어.
흙으로 갔어?
요 녀석 만지고 노는 게 참 재미나거든요.
귀여워.
늘 노래 선곡을 잘하는 둘째에
밝고 경쾌한 노래.
너무 이뻐서 이를 악물게 되는 아이들. 사랑받는 줄 아는 막둥이는 이 상황을 즐기고 엄마는 사랑 표현하기 급급해요. 볼록했다 사라져가는 배가 아쉽고 좁쌀 여드름도 빼주고
이거 봐봐.
아!
분리수거 후 사우나 보냈어요.
이거 뭐 했어? 뭐야? 이제 조용해졌으니까 빨래 회의를 하겠어요. 노르딕 네스트에서 선물이었어요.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
엄마가 좋아하는 선물이지.
내가 좋아하는 건데? 소라게 그릇이에요.
응. 예쁘지? 응. 그냥 포터리조 대형 접시를 주문했어요.
소라게 하나 더 있다.
이게 뭐 이거는 이번에 처음으로 도전을 해보는 디자인.
뷔페에 활용할 접시들을 주문해봤어요. 요 접시들 몽땅 가지고 캠프에서 뷔페를 열 거예요. 포터리조 데이지 오벌은 접시는 크지만 공간이 넓지는 않은데 음식을 담았을 때 데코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렇게요. 파닥을 올려도 요리가 훨씬 살죠?
맛있게 먹어. 아와볼.
이렇게 소라 모양인데 팝콘을 넣어도 이쁘고 이렇게 쌈야채를 담아내도 사이드 테이블에 리모컨을 담아둬도 너무 깔끔하죠?
이렇게 진주.
젤 보울은 너무 사랑스러워 목걸이나 키 넣어두니 볼 때마다 기분 좋더라고요. 청소년 캠프에 밥봉사를 가게 됐어요.
내장이랑
대략 50인분에 필요한 식재료를 미리 집으로 주문했어요. 고추튀김과 김말이 튀김, 날치알, 칵테일 새우, 튀김새우. 새벽 배송이 안 되는 곳이라 출발하는 날 집으로 미리 받아 가져가려 해요.
매운 가루도
캠프 참여자 막둥이, 봉사자로 참여하는 큰아이, 고3인 둘째를 제외하고 셋이 2박 3일 참여하게 됐는데 큰아이가 입대 전 청소년들을 위한 뜻깊은 자리에 참여하게 됨은 참 감사한 일이에요.
내장으로 펴줄까? 왜 숨겨요?
아니,
세상에. 이게 남자의 옷장이지. 남자의 옷장, 그지?
막둥이는 둘째 형 바지를 입고 빙글빙글.
어머, 진짜 형아께 이제 많네? 날씬해져갖고 잘 어울리네?
요즘 살 빠지더니 기분이 좋은가 봐요.
멋있어졌는데? 오. 아우, 이뻐. 더워서 안 돼. 진짜 더워.
더워도 멋은 내고 싶은 때.
안 돼, 안 돼.
집 비우는 날은 가족들은 준비하기 바쁘지만 엄마는 집안일에 나갈 짐 챙기랴 더 분주한 날이에요. 단호박이 철이라 사다 뒀는데
대단한데?
집에서 미리 쪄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형제들의 힘을 빌려봐요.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야?
네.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너 이 노래 알아?
네, 왜 슬픈 사랑이요?
그 노래 알아, 몰라?
몰라요.
너
둘째 머리만 보면 시골 소년이 생각나서 나온 노래.
봐봐요. 하나, 둘, 셋.
오, 박수! 잘했어요.
완전 삐딱하게.
그거 진짜 아무나 못하는 거야. 하나 더 쪼개줘. 거기다 넣어줘, 통에다가.
그런데 이 순간 둘째의 차력쇼. 막둥이도 해보겠다는데
진짜 위험해. 가르쳐줘. 끝으로 하고 있잖아, 지금.
엄마와 형은 불안한데 막둥이는 칼을 놓을 생각이 없고
아, 형아 보여준다 그러면 듣는 거야. 뭐가 아니야.
내가 많이 당해봐서 알아요. 맨날 이래놓고 다 하잖아.
그건 엄마잖아.
얼마 전
Oh my God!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도 엄마. 왜요?
<laughs> 다 했네?
<laughs> 엄마, 아빠.
다 했다?
이렇게 놀려댔더니 부작용에 이번엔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어요.
됐죠?
자, 이제 씨.
단호박 2개를 씨 빼고 쪄서 페이스트처럼 가져가려 해요. 매번 고기 소분은 큰아이였는데
운동이라는 힐링이었는데.
어느 집에서 고3한테 이런 걸 시켜?
너는 고3이 놀기도 잘 놀고 운동도 열심히 하잖아. 그러면 요리도 열심히 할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수긍하고 저희 셋이 없는 동안 본인 먹을 고기 소분을 시켰어요.
거의 마지막에
형 옷 허락받고 싶은데
아, 크잖아, 엄청.
형아 건 다 좋아 보이나 봐.
유전자의 힘.
싫어!
<laughs> 귀여워.
눈썹이 되게 진하게 나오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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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같다.
눈썹이.
와, 고기 괜찮다, 그지? 어.
누가 썰어서?
원래 마블링이 썰면서 변하는 거야?
그럼요.
예술이네.
두께가 들쑥날쑥하게 썰린 둘째 표 고기. 이제 소금만 고르게 뿌려주면 되는데 보고 있는데도
손길이 잔망스럽네요.
그럼 셰프처럼 소금 뿌려보다 소금이
어!
동작 그만. 분위기 살피는 중.
아, 어떻게 해, 빨리 해결하세요.
아니, 고기 어떻게 해.
작아진 목소리.
소금 많이 비싸.
이게 소금은 털면 되지만 이 귀한 소금이 버려진 게 안타까운 거야, 지금.
소금 많이 비싸요?
오랜 시간 발효 숙성시켜 만든 간장 소금이라 더 아까웠어요. 그런데 그 소금을
돼지한테 먹였어?
어린아이 같은 답변에 웃음이 나요.
<laughs> 돼지한테 먹였어? 현아, 공부 열심히 해.
무슨 의미인지 알아듣고는 또 아빠 유전자.
싫어요! 나도 일할 수 있어.
그냥 공부 열심히 해.
사고 한번 친 거 가지고 날 판단하지 마요.
이게 뭐 사고야? 이건 사고가 아니야.
대형 사고인가?
아니?
그런데 이젠 고기 더미가 무너져요.
엄마가 시킨 거예요.
뒷수습하는데
아, 아까운 소금.
소금이 정말 중요한 건데, 그죠?
그러니까 너무 귀한 거야.
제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막 히말라야 핑크 솔트 원래 이런 거 막 사다 줄게요.
응. 있어, 지금도 집에.
되게 많은 걸 가지고 있네. 왜 이렇게 비싼 소금을 먹어요?
이게 하나에 10,000원 정도 됐거든? 근데 이거를 하나를 사면 몇 달을 먹잖아. 그러면 그게 아까운 거야? 음료수 하나 사 먹는 게 아까운 거지.
소비에 대한 가치관도 이야기 나누고 고기를 굽게 하고 소분도 시켜요.
소금이 묻을 수 있게.
캠프 가는 둘은 아직 짐을 싸는 중인데
빨리 치워.
이따 만나.
먼저 출발하는 큰아이에게 분리수거 들려주고 아이스박스에 냉동식품을 담아요. 다음 떡볶이를 만들 거라 치즈속 옹심이도 가져가요. 쉐 친구도 들렸어요.
2박 3일.
2박 3일이요?
말마 갔다 올 거잖아.
이거 빼고 저거 줘봐, 아이스박스. 빨리.
또 방정을 떨며 담는 둘째.
야, 2층에 넣어야지 들어가.
오, 돌덩이야. 순대가 아니라 이거.
어, 내장.
어, 이거 뭐야? 와우!
근데 빠지면 안 되는 내장도 주문을 했죠.
시원한 거 그렇게 넣어놔. 땅으로.
무거운 짐 아이들이 도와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럴 때면 삼형제 아기띠에 안고 다니던 제 수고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것 같아요. 짐을 나르며 장난치는 귀염둥이들. 가만 있어도 땀이 나는 더운 날씨였는데 두 아이가 두 차례에 걸쳐 옮겨주고 실어주었어요. 아이들 없었음 출발 전에 쓰러졌을지도 몰라요. 가평에 도착하니 태극당 빵 찬조가 들어왔는데
와, 무슨 빵이지? 전통 소보루 빵이랑 와, 생크림 빵. 와, 진짜 맛있겠다. 애들 좋아하겠다.
그날 저녁 촬영할 시간도 없이 세 명의 자매님과 아이들을 위한 석식을 마련했어요. 눈도 입도 즐거우라고 그릇을 다 챙겨갔더니 더 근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동안 노르딕네스트 엠버서더로 활동하며 하나하나 모아온 그릇들 총출동. 더운 날씨임에도 아이들 좋아하는 갈비찜과 치킨이 만들어졌고 다양한 과일도 먹기 좋게 세팅되었어요. 활동을 한참 배고픈 청소년들이 도착했어요. 협소한 공간에서 어렵게 차려진 밥상이었는데 뜨거운 반응에 피로가 싹 가시더라고요. 이렇게 식사가 시작되었는데 더 늠름해진 큰아이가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동이었죠. 다음날 아침, 밤사이 온몸이 아파 잠을 못 잤고 새벽부터 날은 덥고 늘 힘든 이튿날이지만 밥을 하러 가요.
아침인데도 덥다, 여기.
드시라고 가져왔습니다.
봉사온 청년이 이렇게 영양제를 챙겨다 주는 거예요.
주님 복 많이 받으세요.
아멘.
거기에
누님 최고.
립서비스로 엔돌핀 충전까지.
큰일 났네.
큰아이랑 동갑내기 친구인데
저 지금 까주세요.
아, 좋아요.
이렇게 훈훈해요.
캡슐 이런 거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이거 액상이랑 같이.
응. 어. 어, PPL 같아요.
얼마나 센스가 넘치는지
건강한 아침을 위해서 액상 종합 비타민.
유쾌함 가득.
잘 먹을게요.
조식 메뉴는 간단하게 새우볶음밥과 김치볶음밥, 갈비찜, 계란국, 수박, 시리얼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아침도 무사히 마치고 점심이 되어 육전이 들어간 진주 물냉면을 만들고 저녁으로 분식집을 오픈해요.
순대집 아줌마예요. 안녕하세요. 예수의 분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내장을요. 자, 싱싱한 간 보이시나요? 이거는 허파, 이거는 염통. 저 인기가 많아서 모자랄 것 같은데 순대 한 팩 더 할까요?
레나홈 떡볶이 레시피로 일반 떡볶이와 로제 떡볶이 두 가지 메뉴도 만들어요. 양을 많이 해도 정확한 계량으로 만드니 맛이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마음대로 막 쏟아지는데? 아니야, 그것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레나홈 레시피. 그 유명한 거 나도 먹어봅시다.
대파도 가득 넣어주고 치즈 속 옹심이와 휘핑크림도 가득. 핫도그와 김말이, 오징어튀김, 새우튀김, 고구마튀김, 주먹밥, 야끼만두. 일사불란하게 분식집 메뉴는 모두 출동했어요. 순대도 썰어두고 아이들은 깜짝 생파까지 열렸더라고요. 참 보기 좋은 광경이었어요.
누나, 누나, 저희 주먹밥 좀 더 챙겨가면 안 돼요?
아우, 좋네요. 우리 돈까스 2인분.
모자라면 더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2인분이야?
양 많아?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 네, 저도 사랑해요. 이모도 사랑해요.
막둥이의 넉살에 웃음만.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 만점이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멋진 기타 소리와 함께 미사 준비를 하고 이틀차 정이 든 아이들은 울음바다가 되기도 하였고 큰아이가 열정적으로 합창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다니요. 매주 생활 나눔을 하는 자매님은 그 모습에 눈물을. 몸은 지치고 힘들지만 감사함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시간. 다음 날. 따라주지 않는 환경에서도 모두 최선을 다해 봉사에 참여하신 자매님들과 마지막 조식을 준비해요. 형제가 도와준 단호박 페이스트가 수프로 만들어졌어요. 계란 가득 에그 샌드위치와 프렌치 토스트, 시리얼, 단호박죽으로 가볍게 준비했어요.
어휴, 얼마나 많이 먹고 잤으면 얼굴이 퉁퉁 부으셨어?
이틀간 열정을 다해 참여하고 마지막 미사 참례 후 아이들의 시상식이 이루어졌고 저는 밥봉사로 참여했지만 이 자리를 위해 많은 청년들과 신부님, 전국 각지에서 모인 아이들이 모두 하나가 되며 순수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